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할게요. 나랑 연애합시다.
인사한방 로또만 살길이다. 안녕하세요. 한탕주의 로또충입니다. 자, 오늘은 복권 당첨금의 증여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제가 복권이 당첨이 되면 와이프는 3억, 양가 부모님 얼마씩 해서 돈을 드리겠다고 했었는데요. 뭐 내가 드리고 싶다고 해서 온전히 이 금액을 다 줄 수는 없습니다. 바로 이 증여세법 때문인데, 증여세는 부의 무상이전, 즉 누군가에게 아무런 대가 없이 받은 재산에 대한 세금이죠. 네, 이게 증여세의 기본 세율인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5억을 누군가에게 그냥 현금으로 받는다고 하면 1억 초과분부터 5억 이하까지 금액은 증여세율 20% 적용해서 1억의 세금을 내는 건데, 여기서 누진공제액 1,000만 원을 빼야 됩니다. 그러면 실제는 5억 받아서 증여세 9천만 원 내고 내가 손에 쥐게 되는 금액은 4억 1천만 원이 되는 거죠. 사실 이거는 정말로 그냥 기초 계산법이고요. 증여하는 게 현찰이냐 현물이냐, 뭐 아파트 부동산 같은 거요. 이 증여 재산이 뭔지에 따라서도 또 달라지더라고요. 이건 그냥 기본적인 증여세율은 뭐 이렇구나 정도만 보시면 되는데, 사실 이 증여세는 저 같은 서민들은 지금 당장은 뭐 딱히 신경 안 씁니다. 왜냐하면 전 증여할 만한 돈이 없거든요.
20만 원만 빌려주세요. 전.
이 복권 당첨금도 어차피 현금 재산이니까 증여세 기본 세율 적용을 받는데요. 가족 간 거래는 기본적인 세금 공제 혜택이 좀 있어요. 근데 이게 증여하려는 가족이 누구냐에 따라서 또 조금씩 다른데, 여기 보시면 배우자, 직계가족, 기타 친족 이렇게 나뉘게 되고요. 기한은 10년 모두 동일합니다. 가족 누군가에게 얼마를 증여하고 10년이 지나면 다시 또 동일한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는 거죠. 자, 먼저 첫 번째 배우자 보겠습니다. 부부 사이에는 증여금액 6억까지 세금이 발생하지 않아요. 저는 1등 당첨되면 아내에게 3억을 준다고 했는데 6억까지 준다 해도 제 아내가 세금을 낼 일은 없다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제 와이프가 복권 당첨이 돼서 저한테 6억을 보내도 저는 세금 없이 고스란히 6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부 사이는 경제공동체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비교적 큰 금액인 6억까지는 세금 없이 거래가 가능한데요. 아, 이거 제 와이프가 복권 당첨돼서 저한테 진짜 6억을 딱 쏜다고 하면 아, 너무 좋겠네요. 근데 제 와이프는 복권을 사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직계가족입니다. 뭐 어려운 말로 써있는데 먼저 직계존속 증여. 그냥 쉽게 얘기해서 제가 제 자식에게 당첨금을 줄 때입니다. 5천만 원까지 세금 공제가 되는데요. 5천만 원은 성인 자녀 기준이고요. 미성년 자녀에게 증여를 할 때는 2천만 원까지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 딸이 성인인데 당첨금 중 딸에게 1억을 주겠다 하면 직계존속 증여 공제액 5천만 원은 무상 증여되고 나머지 5천만 원에 대한 10%가 적용돼서 제 딸은 증여세 500만 원을 납부하고 실제는 9,500만 원을 아빠에게 받게 되는 거죠. 반대의 경우 직계 비속 증여입니다. 제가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 거죠. 뭐 이런 경우 많이 있죠. 1등 당첨자 통계 보면 지금까지 40, 50대가 가장 많이 당첨됐다고 하거든요. 이 정도 나이대면 보통 부모님께 당첨금을 상당 부분 드릴 겁니다.
직계 비속 증여도 공제액 5천만 원 동일하고요. 일전 영상에서처럼 제가 부모님께 1억 5천을 드린다고 하면 이 금액 중 5천만 원은 세금 안 붙고요. 나머지 1억에 대한 증여세율 10%, 그러니까 1천만 원을 세금으로 납부하고 실제 받으시는 금액은 1억 4천이 되는 거죠. 자, 다음은 기타 친족인데요. 이 기타 친족에 해당되는 사람은 앞에서 얘기한 부모와 자식을 제외한 모든 친인척입니다. 여기 기타 친족의 형제 자매도 포함이 되는 거예요. 기타 친족은 공제 금액이 1,000만 원으로 직계가족 공제액 5천만 원에 비해 훅 떨어지죠. 만약에 내 여동생에게 당첨금을 나눠주고 싶다. 세금 없이 줄 수 있는 최대 금액은 단 1,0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뭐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고모, 이모 다 포함이고요. 장인어른, 장모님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당첨되면 양가 부모님 각각 1억 5천씩 드린다고 했는데 처가 쪽에 제가 1억 5천을 증여하면 일단 기타 친족 공제액 1,000만 원 빼서 1억 4천이죠. 1억 4천의 증여세율은 20%니까 2,800. 여기에 누진공제액 1,000만 원 빼면 증여세금은 1,800만 원. 실제로 제가 처갓집에 드릴 수 있는 비용은 1억 3,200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끔 정말 고마운 친구나 지인에게도 당첨금 나눠줄 수 있는데요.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이 기본세율 적용하면 됩니다. 내가 만약에 친구에게 3억을 주고 싶다 하면 그 친구는 증여세 5천만 원 납부하고 실제는 2억 5천을 받게 되는 거죠. 근데 뭐 가족들 두고 지인들에게 이렇게 뭐 큰 액수를 나눠주거나 하진 않겠죠.
저 옆집 사는 사람입니다. 이웃사촌.
근데
아, 그런데요. 이거 이 당첨금을 전부 현금화해서 내가 주고 싶은 사람들한테 현찰로 주면 이거를 국세청에서 파악할 수가 있나요? 이건 뭐 지 혼자 알아서 썼는지 누구한테 증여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이러면 증여세 안 내도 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우리 뭐 다 당첨될 사람들이니까 이런 증여세 관련 내용도 미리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첨금은 보통 한 번에 받기 때문에 증여세 관련 사항만 있을 것 같은데 상속세도 적용이 됩니다. 바로 오늘 추첨이 있는 연금복권이 그런데요. 연금복권은 최대 20년까지 당첨금을 매달 분할해서 받게 되죠. 만약 내가 70살에 연금복권이 당첨돼서 매달 당첨금을 지급받는데 10년 후인 80살에 사망하게 됐다. 이러면 이 당첨금은 상속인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보통 뭐 자녀가 되겠죠. 상속세율도 증여세율하고 동일해요. 근데 이 상속 액수를 연금복권 당첨으로 매달 받게 되는 그 몇백만 원 그 금액을 기준으로 세율을 적용하는 건지 아니면 최종 누적으로 받게 되는 총액 뭐 몇 억이 되겠죠. 그걸로 적용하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이건 다른 얘기인데요. 복권 당첨금은요, 부부가 이혼할 때 재산분할 청구 대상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내가 복권 당첨금이 있는데 만약에 배우자와 이혼을 한다. 그러면 이 당첨금은 그냥 온전히 당첨자의 몫이라는 거죠. 네. 뭐 그냥 그렇다고요.
또 카드 치지 마. 카드 치지 말라고.
자, 그러면 오늘 연금복권 당첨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도 역시 나올 때까지 구매하고 있는 끝자리 4번. 이 끝자리 4번 한 세트는 판매점에서 샀고요. 온라인 한 세트는 끝자리 3번으로 구입했습니다. 나머지 각각 다른 자리 번호는 이 첨단 장비 미니 추첨기를 사용했는데요. 한번 좋은 결과 있을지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당첨 번호가 5조 307695번, 끝자리가 5번이다. 아, 느낌 안 좋아. 아, 이럴 줄 알았다. 이번 주도 1,000원 당첨이네요. 아이고 참. 아, 이거 당첨금 증여세 어떡하나 걱정하고 있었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걱정도 팔자셔.
네, 5월 2주차 손익입니다. 오늘 연금복권 1,000원 당첨됐어요. 이번 주 마이너스 17,000원, 5월 누적은 마이너스 43,000원입니다. 로또 복권 기대해 보겠습니다. 맨날 드린 말씀이지만 이번 주 로또 복권은 진짜로 대박.
가, 이 새끼야, 가. 씨.
로또만 살길이다. 저는 한탕주의 로또충이었습니다. 영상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